안녕하세요. 대학지구 반세호 목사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을 한번 찾아볼래요? 다이어트, 시간관리, 영성관리 말이죠. 어때요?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요? 이거의 공통점은요, 바로 작심 삼 일입니다. 네. 다이어트 하겠다, 건강관리하겠다, 시간관리하겠다, 내가 시간을 잘 관리하고 재정 잘 관리하겠다, 영성관리하겠다, 내가 큐티도 하고 매일 성경도 읽고 기도하겠다. 뭐 우리 다짐 많이 하는데 공통점은 작심 삼 일이에요. 오늘의 주제는 작심입니다. 이 작심의 마음을 제가 해결할 수 있는 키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심을 한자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지을 작에 마음심입니다. 지을 자 혹은 만들 자. 작심은 뭐냐? 마음을 짓는 거더라고요. 마음을 경영한다. 마음을 관리한다. 아, 마음을 만들어가는 거, 그게 작심이구나. 여러분이 이 마음을 잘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시편 일 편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작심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에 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복 좋아하시죠? 하나님이 복을 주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에게 복 주길 원하세요. 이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이 편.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러면서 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과 대조하면서 설명을 하는데요. 악인을 이렇게 설명해요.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사 절에요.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여러분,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사람, 그게 악인이래요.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대요. 어, 새 번역에 보니까 한낮 바람에 흩날리는 쭉정이와 같다. 바람에 후 불러지면 날아가는 쭉정이, 겨와 같은 것이 바로 악인이래요. 이 악인의 반대가 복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악인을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그랬는데, 이걸 한번 쉽게 여러분 한번 번역을 해볼까요? 쉽게 서, 설명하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사람은 가벼운 사람.
어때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사람은 가벼운 사람. 네, 그렇지 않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은 가벼운 사람이 아닌 거네요. 가벼운 사람의 반대말은 뭘까요? 네, 무거운 사람. 무거운 사람, 그러니까 왠지 이거 조금 어감이 어색해요. 이 무거운 사람을 어, 조금 조금 유식하게 다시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한번 표현할 수 있을까요? 신중한 사람. 신중한 사람. 혹은 오늘 우리가 나누고 싶은 신중한 사람. 마음이 잘 중심에 붙들려 있는 사람. 아주 신중한 사람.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라고 설명하면서 일 절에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생각에서 길로 걸어가고 그 길에서 자리에 머무는 것까지, 이렇게 지금 점진적인 모습이잖아요. 의인은, 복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신중한가, 어떻게 무엇으로 우리를 신중하게 하는가, 이 절에 있어요. 이 절인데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다. 율법은 말씀이죠. 말씀 안에 마음의 뿌리를 내릴 때 그는 신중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그것을 하나의 그림 언어로 묘사했는데 시냇가에, 이게 시냇가에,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대요. 그 나무에 많은 과실들을 맺고 또 잎사귀가 풍성한, 그래서 그 풍성한 열매를 맺는 나무의 모습으로 그 복 있는 사람을 표현했어요. 여러분, 말씀에 마치 시냇가처럼 흐르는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릴 때 이런 열매 맺는 삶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가벼운 사람이 되지 않고 신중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목사님, 지금 작심 설명한다고 해놓고 웬 또 이 설교입니까? 이렇게 생각되나요? 그럼 다시 한번 돌아갈까요? 작심이라는 게 뭐예요? 작심. 마음을 짓는 거예요. 튼튼하게, 흔들리지 않게, 마음이 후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오늘 결심하고 내일 후 사라지는 게 아니라 내일도 그 마음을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것. 마음을 짓는다는 것은 마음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마음이 가볍게 되지 않는 거예요. 마음이 가볍게 되지 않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마음을 잘 지키고 잘 다스릴 수 있는 것이 작심이에요. 어떻게 우리는 마음을 가볍게 흔들리지 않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이 말하잖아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의 뿌리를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내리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그게 다이어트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아니 그게 지금 제가 시간 관리하는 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아니 지금 제가 뭐 이렇게 영성 관리야 뭐 큐티해야 된다고 지금 그 얘기하려고 하는 거죠? 아니에요. 여러분, 다이어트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린, 내릴 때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어요. 얼마 전부터 제가 요즘에 집에서 런닝머신을 하기 시작했어요. 달리기 시작했어요. 어, 하루는 제가 집에서 런닝머신을 하니까 저희 딸 혜빈이가 아빠, 아빠 지금 살 빼려고, 살 빼려고 다이어트 하는 거야? 어, 우리 집에 요즘에 화두는 뱃살이거든요. 아, 아빠 지금 뱃살, 뱃살 빼려고 달리는 거야? 제가 뭐라고 대답할게요? 아니야, 아니야. 혜빈이가 눈이 동그래졌어요. 아니, 그럼 왜 뛰는 건데? 이런 질문을 하는 표정이었어요. 제가요, 뱃살 빼려고 뛰는 거 아니고요, 살 빼려고 뛰는 거 아니에요. 저 왜 뛰냐면 제 마음 좋으라고. 제가요, 달리기 하면 마음이 좋아지는 거예요. 달리기 하면 생각이 정리가 되고요. 달리기 하다가 제가 듣고 싶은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 달리기 하면서 제가 재밌게 보는 어떤 뭐 강의나 아니면 영상을 볼 수도 있고요. 또 달리기 하면서 요즘 티비에 중계하는 야구도, 제가 좋아하는 야구도 볼 수 있고요. 그 시간이 운동도 되지만 그 운동하면서 제 마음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마음 좋으려고 뛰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요, 마음 좋으려고 뛰니까 어떤 변화가 있는 줄 아세요? 저는 런닝머신을 할 때 오늘 제가 몇 분을 뛰었는가, 시간, 제가 몇 킬로미터를 달렸는가, 거리, 제가 몇 칼로리를 소모했는가, 소비했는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나는 오늘 마음이 좋아졌는가? 나는 오늘 런닝머신을 통해서 얼마나 마음이 좋아졌는가? 나는 런닝머신을 통해서 오늘 내 생각이 어떻게 정리되었는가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런닝머신을 하는 저의 무엇이 바뀌냐면 목표가 달라져요. 예전에는 런닝머신 하는 목표가 한 시간 달리기, 런닝머신 하는 목표가 몇 킬로 달리기, 뭐 킬로 달리기, 런닝머신 하는 이유가 몇 칼로리를 소비하기가 저의 목표였다면, 이제 저는 저의 런닝머신을 통해서 나는 마음이 좋아지기로 바뀌었어요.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냐면, 오늘 제가 런닝머신을 하는 그 이유를 어디에 두었냐면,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다이어트 런닝머신을 하는 그 마음의 동기를, 동기를 하나님 주시는 마음으로 한번 생각해 본 거예요. 여러분, 달리기조차도요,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제가 달리는 거에 의미를 찾기 시작하면 달리는 목적이 달라져요.
제가 이렇게 다이어트에 대한 또 런닝머신에 대한 비유를 들었지만 시간 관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어, 여러분이 시간 관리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일의 능률을 높이고 싶나요? 일의 능률을 높이는 이유는 무엇이죠? 유능한 사람이 되고 싶나요? 유능한 사람이 되고 싶은 것은 무엇이죠? 보람된 삶을 살고 싶은가요? 아, 그럼 여러분 지금 시간 관리하는 것은 오늘의 보람을 찾기 위한 거네요. 그러면 빡빡한 스케줄이 지금 필요한 게 아니라 오늘 지금 내게 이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가장 근사한 보람된 일만한 일들을 찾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시간 관리를 하는 것이지 내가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잠을 자고 얼마나 일을 성과했는가 이렇게 체크하고 지우고 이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오늘 내가 이런 살아가는 삶 속에 나는 얼마나 내가 바른 목적을 이루고 있는가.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게 우리는 말씀을 묵상함을 통해서 시편 일 편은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한 것이 내 마음의 뿌리를 내는 것이라고 했으니까 우리의 마음의 뿌리를 내릴 만한 오늘 말씀을 찾는 것이고 그 말씀의 은혜를 찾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주야로 그의 말씀을 묵상하는도다. 어떻게 보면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거창한 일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그것은 굉장히 지극히 사소한 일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아주 사소한 일이 있어요. 아주 뻔한 일이 있어요. 뻔한 일. 아주 사소하고요. 아주 뻔한 일에 그 결과는 근사해집니다. 지극히 작은 성경 한, 한 구절을 읽는 것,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운동선수가 매일 줄넘기를 하는 것, 또 코어 운동을 하는 것, 그거는 어떤 종목과 상관없이 모든 운동선수들이 기본으로 할 거예요. 그 기본으로 운동하는 것, 예를 들면 축구선수에게 러닝머신 하는 거, 축구선수가 달리, 달리기 하는 거, 축구선수가 줄넘기를 하는 거, 그거는 뭐 축구선수의 전체 모든 기술 중에 아주 사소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모든 운동의 기본이니까 너무 뻔한 일이에요. 근데 아주 사소하고 아주 그 뻔한 그 일이 그 축구선수를 위대한 축구선수로 바꾸는 거죠. 근사한 축구선수로, 위대한 축구선수로. 여러분, 사소함에 위대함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우리의 심중을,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작심, 건강한 마음으로 작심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오늘 나의 가장 뻔한 일을 찾는 거예요.
오늘 나의 가장 뻔한 일을 찾으세요. 여러분의 오늘의 삶의 가장 뻔한 일, 가장 뻔한 일을, 가장 사소한 가장 뻔한 일을 여러분 근사하게 만들어 보세요. 가장 뻔한 일을 가장 위대한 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식탁의 기도가 가장 뻔한 기도 시간인가요? 그 시간을 가장 근사한 기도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여러분이 하루를 마감하는 취침하는 시간이 가장 뻔한 시간인가요? 그 시간을 오늘의 가장 근사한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여러분, 동료들과 함께 커피 한 잔을 나누는 오늘의 반복되는 뻔한 시간들을 한번 가장 근사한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오늘 이 영상을 여러분이 언제 볼지 모르지만 저는 오늘 이 저녁의 시간을 그냥 흘러가는 어느 한 밤중의 시간이지만 저는 이 시간을 제가 이렇게 칠판도 갖다 놓고 저의 근사한 시간으로 바꿔보기 시작했어요. 우리의 마음을 작심하게 하는 것은 어려운 데 있지 않고 복잡한 데 있지 않고 가장 뻔한 그 일을, 가장 뻔한 그 일을 놓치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는 데서부터 우리는 회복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오늘의 삶, 여러분 아름답게 살아가기 원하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소중한 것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마음이에요. 마음. 이 마음을 작심, 아름답게 잘 지어서 잘 경영해서 정말 멋진 마음, 아름다운 마음, 그래서 이 좋은 마음을 가지고 행복한 이십 대, 삼십 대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영상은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우리 대학생들을 위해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려지기 쉬운 이때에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잘 빚어주셔서 건강한 마음이 되어서 오늘도 보람되고 의미 있는 삶으로 우리 모두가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뻔한, 가장 뻔한 일 뭐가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여러분의 가장 뻔한 일을 가장 근사한 순간으로 바꿀 수 있는 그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고요. 한번 여러분의 생각들을 댓글이나 남겨주시면 또 거기에 또 저의 생각을 덧붙여서 그 다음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